제가
그 설날을 맞이해가지고 복권을 한 십만 원어치를 사봤거든요. 이거 한 번도 이렇게 사본 적은 없었는데
이 스피또 얼마나 당첨이 될지 한번 긁어볼게요.
그림 두 개가 모두 일치하면 첫술에 배부르랴.
이천 원, 이천 원, 이천 원, 이천 원,
반토막씩만 당첨되고 있어요.
이천 원, 사천 원, 이천 원, 이천 원, 사천 원, 이천 원, 천 원, 이천 원, 사천 원, 이천 원. 마지막 두 장. 너무 아파. 이천 원. 자, 그래서 총
사, 구, 삼십육. 일단 삼만 육천 원 꽝이고요. <laughs> 십만 원 해가지고 당첨된 건 사만 원.
내 육만 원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이 사만 원으로 이걸 계속 사가지고 제로가 되는지 이십억이 되는지 두고 보겠어요.